어, 오늘은 우리가 시월 들어서 예레미야 애가 말씀을 묵상하고 있는데요. 어, 월요일, 화요일 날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려고 합니다. 어, 말씀은 제가 설교하면서 나누겠고요. 어, 큐티책 있는 분들은 어, 예레미야 애가 어, 백칠십 쪽이 되겠고요. 또 성경 갖고 오신 분들은 예레미야 애가 일 장을 좀 펴셔서 오늘은 일 장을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배경이 이렇습니다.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무너졌죠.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었고 또한 예루살렘 성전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어, 수많은 백성들은 지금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은 단지 어, 남유다의 그런 정치, 경제, 문화 이런 중심지, 그러니까 수도죠. 이란 의미 정도, 그 정도가 아니었고요. 어, 이들에게 예루살렘은 특별히 시온이라는 이름, 어, 시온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이 선포되고 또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도시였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도시였던 예루살렘이 무너졌다는 것 자체가 단지 한 나라의 수도가 없어졌다는 그러한 이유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떠나셨다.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의 외면, 하나님의 무너짐. 그러니까 이것 자체는 그동안 자신들이 가지고 왔던 신앙과 신학 자체가 완전히 뒤흔들리는 절체절명의 사건이었습니다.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러한 사건은 단순히 물리적인 건물의 파괴가 아니라 하나님이 떠나가심에 대한 슬픔이요 하나님의 외면을 뜻하는 것이었죠. 자, 이러한 상실감과 아픔은 우리가 예레미야를요 삼, 사월 달에 계속 묵상했는데 그때 이미 다 선포했어요. 그러니까 바벨론으로부터 압제를 당할 것이고 그러한 어려움들이 이 남유다에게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선포했던 예레미야마저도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지만 예레미야 애가를 통하여 정작 그러한 사건들이 벌어지자 이 예레미야 마음속에도 주체할 수 없는 눈물의 이야기가 이 애가를 통하여 계속 흘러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이러한 배경하에 오늘 일 장 일 절을 한번 보세요. 자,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렇게 시작하죠. 슬프다 이 성이여. 자, 나라의 패망과 무너짐 가운데 예레미야는 울 수밖에 없었는데요. 어, 오늘 예레미야 애가 일 장을 보겠는데 두 가지 키워드로 보겠습니다. 하나는 슬프다, 하나는 의롭다. 자, 슬프다, 의롭다. 요 내용으로 우리가 좀 보겠는데요. 자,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자, 전에는 그리고 이제는 이라는 이 같은 패턴을 무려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 반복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어, 이들에게 있어서 이전과 이후에 달라진 모습이 너무나도 큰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다라는 것을 지금 우리들에게 의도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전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사람들이 많습니다. 네, 당연하죠. 남유다의 수도였던 예루살렘이었기 때문에 그 넓은 대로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왕래하고 있었겠습니까? 자, 이전에는 어떻습니까? 열국 중에 큰 자였습니다. 다른 나라들과 비교할 때요, 부족함 없이 그래도 나 이 정도야 라고 떵떵거리면서 살았던 곳이 바로 이 남유다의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자, 전에는 어땠습니까? 열방 중에 공주였습니다. 모두가 부러워하고요, 또한 아름다움과 품위를 뽐내면서 나름 그 삶의 열매들을 가지고 그 결실들을 맺었던 곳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남유다였습니다. 자, 그런데 배경인 비씨 오백팔십육 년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무너진 이 패망국인 예루살렘 남유다의 모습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 이제는 첫 번째 어떻게 되었죠? 어찌 그리 적막하게 되었는고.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 왕래의 그 큰 예루살렘 도시가 이제는 사람 하나 찾아볼 수 없는 적막함으로 완전히 회파되어졌습니다. 또한 지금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과부같이 되었습니다. 자, 과부, 이 당시에 최고의 어, 빈민층을 의미하죠. 나그네, 과부, 또한 고아. 그러니까 서로 의지할 곳 없는 자의 모습으로서 어찌 해야 할 바를 모르는 이들의 삶의 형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공주였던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하기 싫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합니다. 왜? 바벨론의 포로로 또한 바벨론의 압제로 이미 이제 남유다의 모든 모습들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이죠. 자, 보세요. 이전과 이후의 모습은 동서남북 사방팔방을 다, 어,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희망이라는 단어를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게 지금 바벨론에 의해 무너진 예루살렘의 형편이었죠. 자, 그러니까 어찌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가슴을 치며 슬퍼하지 않을 수 있겠냐라는 거죠. 이 절도 보세요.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르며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슬피 우니라고 되어 있지만 원어 성경에 보면요, 울고 또 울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어, 그러니까 울고 또 울미 이 남유다 백성들에게 점철되어져서 계속해서 슬픔 가운데 있죠. 밤새도록 울고 또 울었습니다. 근데 이 절을 잘 보세요. 왜 그렇습니까? 왜? 사랑하던 자들, 친구들이 다 배반하여 원수가 되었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말하는 사랑하던 자들, 친구들은 누구냐면 바벨론과 맞서서 대항하기 위해 그 당시 동맹국을 형성했습니다. 아, 가장 대표적인 게 애굽이에요. 애굽. 그래서 마지막 남유다의 왕이었던 시드기야 왕은 사위, 어, 정치적인 관점으로 보면 친애굽 정책을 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정치적인 관점으로 얘기하면 헛다리를 완전히 잘못 짚은 거죠. 그러니까 신흥 강대국이었던 바벨론에게 소위 붙었으면 멸망까지는 안 갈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물론 역사에 있어서 만약이라는 말은 어리석은 말이라는 것은 알지만 어떤 친애굽 정책을 펼기 때문에 바벨론의 아주 가십거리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더 나아가서는 동맹국이 누구가 있었냐? 에돔, 모압, 암몬. 이 남유다 인근에 있는 나라들과 같이 동맹 전선을 폈어요. 그게 지금 이 절에서 말하는 사랑하던 자들, 친구라고 표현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실제로 바벨론이 남유다를 공격했을 때에 애굽에서 군대를 보내긴 했습니다. 그런데 이 군대를 보냄이 그렇게 크게 도움이 되지는 못했습니다. 더군다나 동맹국으로 같이 있었던 암몬은요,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 함락되게 될 때에 유다의 성읍을 약탈하였습니다. 이것만이 아니에요. 암몬과 두로는 남유다의 멸망을 악의적으로 기뻐하였습니다. 자, 이들이 누구냐? 이 절에서 말하는 사랑하는 자들이고 친구들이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들입니다. 이러한 동맹국이라고 그들의 힘을 의지하여서 뭔가 어려움을 이겨나가 보려고는 했지만 아니요, 오히려 큰 원수가 되어 그들 삶 가운데 배반의 그런 아픔만을 주어 있다는 것이죠. 자, 삼 절도 보세요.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유다는 환난과 많은 고난 가운데에 사로잡혀 갔도다. 그가 열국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쉴 곳을 얻지 못하며 그를 핍박하는 모든 자들이 궁지에서 그를 뒤따라 잡았도다. 자, 남유다의 형편은 환난과 많은 고난과 포로로 끌려감과 쉴 곳 없음과 핍박으로 가득 찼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요, 제가 다 읽지는 않겠지만 사 절 이하를 보시면 꽉 차 있습니다. 사 절 이하 꽉 차 있어요. 탄식, 근심, 곤고, 대적에게 사로잡힘, 영광이 떠나감, 힘없이 달아남, 비웃음거리가 됨. 이게 계속 꽉 차 있습니다. 자, 그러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서 무슨 감사가 나오겠어요? 여기서 무슨 기쁨이 나옵니까? 여기서 무슨 즐거움과 삶의 희망을 노래할 수 있겠냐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일 절에서 뭐라고 합니까? 슬프다 이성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 이 마음 가운데 이 슬픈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는 이 형편 속에 우리의 모든 마음이 함께 지금 가 있어야 되는 거죠. 자, 특별히 일 절의 시작이 슬프다 이성이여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히브리어 원어 성경을 보니까 일 절의 처음이 에카라는 단어를 쓰고 있더라고요. 어, 참고로 예레미야 애가를 보시면 일 장, 이 장, 그리고 어, 사 장, 오 장을 보시면 이십이 절로 되어져 있어요. 이십이 절. 자, 왜 이십이 절로 되어 있냐면 히브리어 알파벳이 스물두 개예요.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A, B, C, D, E, F, G 이렇게 시작하듯이 이게 아주 시적으로도 운율이 맞는데요. 일 절은 A로 시작하는 단어로 시작해요.
이십이 절로 구성된 거는 이 절은 B로 시작하는 단어. 이런 식으로 맞추어져 있는 게 예레미야 애가입니다. 자, 일 절에 우리 한글 성경에는 슬프다 이성이요 이렇게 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원어 성경에는 어떻게 시작하냐면 에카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가 어떻게 라는 뜻이더라고요. 어떻게. 자, 근데 이 말을 어디에 사용하냐면 도저히 있을 수 없는 비극적인 상황에서 너무나도 기가 막힐 때 이 당시 사람들이 에카 이렇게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건 있을 수가 없어요. 기가 막혀. 완전히 비극적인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단어들을 언제 자주 사용했느냐? 사랑하던 사람이 세상을 떠날 때에 장례식에서 그 사람의 넋을 기리는 조문을 읽을 때 에카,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라는 탄식으로서 이 단어를 늘 썼다고 합니다. 이게 오늘 일 절에서 시작하는 단어입니다. 예레미야의 심정을 우리가 지금 보고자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회파될 수 있습니까? 이거는 기가 막힌 일이고 비참한 일이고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에카, 하나님 어떻게? 여러분, 우리들 삶 가운데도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는 거죠. 꿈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꿈이면 그냥 깨면 되는 거잖아요. 하지만 이것이 실상이었고요. 돌이킬 수 없는 것이었고 앞이 보이지 않는 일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coughs> 중요한 거는요, 슬퍼한다고 절규한다고 제가 냉정하게 말하면 문제가 해결됩니까? 울어도 소용없어요. 슬퍼한다고 소용없어요. 예레미야는 참담한 마음으로 지금 슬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 애가를 잘 보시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이런 상황이 오게 되었는지에 대한 냉철한 예레미야의 인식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 절을 보세요. 오 절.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한번 찾아보십시오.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팔 절을 보시죠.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기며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자, 공통된 두 단어가 보이십니까? 왜 이러한 상황이 왔느냐? 그의 죄가 많음으로. 또한 팔 절에서는 크게 범죄함으로. 이게 남유다의 패망의 원인이었습니다. 망하고 무너진 것이 왜 참담하고 마음 아프지 않겠습니까? 당연히 슬픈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슬픔의 원인을 모른 채 슬퍼한다면 개선의 여지가 없기 때문에 냉철한 인식을 가지고 예레미야는 함께 슬퍼하지만 그 슬픔의 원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는 거죠. 범죄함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좀 오늘 붙잡고자 하는 하나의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지경까지 왔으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이미 이제 무너졌어요. 무너진 거 다시 어, 이제 시간이 걸려서 세워 나가야 돼요. 자, 무너졌어요. 그리고 그 무너짐에 대해서 우리들이 범한 죄 때문이다 라고 지금 예레미야가 슬퍼하면서 그 죄에 대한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우리 같으면 이 말씀을 듣고 아, 맞아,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나가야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더 슬픈 얘기가 뭔 줄 아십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남유다 백성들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칠 절을 보세요. 왜 정신 못 차리느냐? 칠 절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활, 어, 멸망을 비웃는도다. 자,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얘들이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네, 왕년에 잘 나갔던 즐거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제자반에서도 좀 나누었던 내용인데요. 오늘이라는 현실이 막막하고 힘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면 과거 회귀적이 돼요. 소위 왕년에. 한번 잘 한번 우리의 삶의 패턴을 한번 잘 보세요. 힘들고 어렵잖아요. 뭔가 좀 막힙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꾸 마음에 지향하는 바가 어디라면 자꾸 과거로 가죠. 특별히 과거로 가면 뭐만 있냐면 내 기억 속에 내 추억 속에 좋았던 것, 잘 나갔던 것, 행복했던 것. 근데 되게 자기 중심적이고 되게 편집적인 게 뭔 줄 아세요? 내가 기억하고 있는 좋은 거예요. 그거 자칫하면 되게 편집적이에요. 자기 중심적이에요. 왜? 객관적인 그 사건이 나한테 너무 좋은 거지만 그 당시로 돌아가 다른 누군가에게는 정말 기억하기 싫은 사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되게 좀 조심스러운 거죠. 그런데 지금 오늘이라는 현실이 좀 잘 나가고 뭔가 이루어지고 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되느냐? 미래지향적이 됩니다. 지금 일이 잘 되니까 뭘 생각합니까? 내일을 생각하죠. 일 년 후를 생각하죠. 십 년 후를 생각하죠. 이십 년을 생각하는 거예요. 왜? 지금 이 일을 가지고 그냥 있을 수는 없으니까 이 부어주는 이러한 복을 계속해서 좀 더 성장시키고 성숙의 과정을 이루어나고자 사람은 미래지향적으로 딱 될 수밖에 없어요. 질문하겠습니다. 과거 회귀적이십니까? 아니면 미래지향적이십니까? 내 머릿속에 온통 내일로만 있다면 지금 그래도 좀 먹고 살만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뭔가 자꾸 좀 과거, 아, 그때가 참 좋았는데, 그러면 내 마음속에 뭔가 내가 계획하고 생각했던 것들이 잘 안 될 경우가 사실 많을 겁니다. 자, 여하튼 오늘 본문을 보면 이 남유다 백성들은요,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때가 안 맞아요. 제가 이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는 게 잘못되느냐, 이 자체가 잘못된 거 절대 아니에요. 하지만 때가 아닌 거예요. 때가. 지금 이때는 언제입니까? 왕년에 잘 나갔던 것들을 기억하면서 지금의 슬픔을 그냥 위안 삼아 지낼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무릎 꿇어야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그 범죄함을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성찰의 시간이고요, 회개의 시간이고요, 그 죄를 통해 자복하는 시간으로 이들이 가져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것에 대한 명철한 자기 인식은 온데간데 없고, 야, 우리 옛날에 그렇게 잘 나갔는데 지금 이게 뭐지? 라고 그냥 자기 탄식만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게 더더욱 슬픈 예레미야가 부를 수밖에 없는 슬픈 노래가 된 것이죠. 이들에게 정작 필요한 것이 뭐냐? 십일 절을 보십시오. 십일 절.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요, 십일 절이었어요. 특별히 마지막 단어 보세요. 나는 비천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봐주십시오. 이게 지금 이들에게 필요한 거라고요. 그런데 이 남유다 백성들의 아주 슬픈 현실은 칠 절입니다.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고 있어요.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도, 그들의 크게 범죄함 때문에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데도 하나님 앞에 자신들의 비천함을 고백하며 여호와여 나를 돌봐달라는 하나님에 대한 향함, 하나님에 대한 자신들의 마음의 쏟아냄이 전혀 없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예레미야가 지금 슬픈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왜냐? 일 차적으로는 하나님의 다스림과 임재 상징이었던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이 어, 무너졌기 때문이죠. 하지만 더더욱 슬픈 것은 그러한 현실 가운데서도 여전히 옛날의 즐거움만을 기억하고 있는 이들의 무능함을 지적, 지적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지 않는 이들의 영적인 궁핍함이 더 슬픈 현실이었습니다. 자, 우리에게 비추어 보면 좋겠습니다. 과연 우리가 기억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두 번째 키워드는 의롭다인데요. 자, 어, 화요일날 큐티 본문으로 넘어가 보시죠. 자, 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를 보시면 인칭이 일 인칭 시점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나라는 단어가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계속해서 이제 쓰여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나는 누구냐면 무너진 예루살렘을 의미합니다. 소위 의인화를 한 거예요. 의인화. 왜 의인화를 했느냐 이런 거죠. 제삼자의 시선에서 그 무너진 사건을 볼 때는 제가 좋게 말하면 객관적이다 라고 좀 얘기할 수 있겠지만 나쁘게 말하면 내 일이 아니라 너의 일이에요. 자, 이 지금 의미가 오세요? 우리는요, 내 일이 될 때는요, 발에, 어, 내 발에 불들이 딱 떨어지면 난리 납니다. 잠 못 잡니다. 어떻게 잠잡니까? 하지만 죄송하지만 너의 일이면 그 집에 불 나도 불구경하는 거예요.
자동차 가끔 도로 막히잖아요. 상대 이 맞은편 도로에 교통사고 났을 때 그거 구경하고 <laughs> 지나간다고. 그거죠, 그거. 그러니까 제가 나쁘게 말하면 제삼자로 딱 있을 때는 이렇게 팔짱을 끼고 그 무너진 상태에 대해서 객관적인 양 뭐라고 얘기를 하지만 결국 남의 일이라는 거예요. 남의 일. 그런데 십이 절부터는 내 일이에요. 내 일. 그걸 지금 예레미야가 슬픈 노래를 부르면서 의인화를 시킨 거예요. 나에게 나라는 단어를 쓰면서. 시선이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체감 온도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서 무너짐의 슬픔이 얼마나 큰지 십이 절을 보시죠. 이렇게 슬픈 노래를 부릅니다. 십이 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막 속이 터지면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지금 고통을 얘기하겠습니까? 너희들은 나와 같은 고통을 없는 줄 아냐? 근데 누구예요? 아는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에요. 나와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나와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들에게 아무리 말해도요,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게라도 나의 고통의 문제를 얘기해야 그저 이, 이 사건을 다, 어, 정말 맞이하고 있는 이 자가, 이 예루살렘이 한숨을 그나마 쉴 수 있다라는 그 고통의 어려움, 무거움들을 지금 토로하고 있는 거죠. 얼마나 답답하면 이렇게 하겠어요. 얼마나 이 짐이 무거우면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요, 나와 상관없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 얘기를 하고 있겠냐는 거죠. 십사 절로 한번 가보세요. 더합니다. 더해. 자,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멍에가 뭡니까? 쟁기질 할 때에 소 목덜미에 얹어서 사용하는 나무잖아요. 무겁습니다. 그리고 멍에를 짊어지면 내 맘대로 못합니다. 그 멍에의 고삐를 쥐고 있는 자에 의해서 컨트롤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을 보세요. 그 멍에의 고삐를 누구에게 줬습니까? 뒤에 보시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님께서 나를 넘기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나의 모든 삶의 형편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멍에의 고삐를 잡고 있는 내가 감당치 못하는 자의 손에 넘어짐으로 말미암아, 주도권이 여기서 말하는 바벨론이겠죠. 바벨론에게 넘겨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자유와 기쁨과 즐거움을 빼앗겨버린 이들의 모든 삶의 형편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십칠 절로 가보세요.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십칠 절 같이 읽습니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자, 두 손을 폈다는 것은요, 나 좀 도와주세요.
Help me, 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십칠 절에 보면 의도적으로 야곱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이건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 야곱이라는 게 창세기 외에 그 고유 명사로서의 야곱 어, 그런 의미 말고 다른 뭐 시편이나 오늘 말씀처럼 예레미야 애가던 다른 본문에서 야곱이 나올 때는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이라는 단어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예레미야가 슬픈 노래를 부르면서 이 남유다 백성들의 패망함 속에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거룩함을 입은 너희들이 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일깨우는 각성의 단어예요. 그냥 아무 때나 야곱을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야곱이라는 단어를 씀으로 말미암아 결국 십칠 절에는 불결한 자가 되었는데 이전과 이후의 모습이 이렇게 달라졌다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과 선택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도대체 너희들의 아이덴티티가 어디에 있기에 죄악의 멍에로 말미암아 내가 감당하는 자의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그 고삐가 쥐어졌고 결국 십칠 절 마지막 불결한 자가 되었냐. 도대체 너희들의 삶의 모든 형편 속에 이게 뭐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십이 절로 가보실까요? 이십이 절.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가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이게 바벨론으로부터 멸망한 남유다의 모습이었죠. 특별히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다스림의 도시였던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성전의 형편이었습니다. 자, 이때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가질까요? 앞서도 우리가 보았지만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할 정도의 영적 무능함을 가졌다면 이러한 모든 어려움 속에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야, 하나님이 있긴 있는 거야? 예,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도대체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디에 계신 거야? 하나님은 도대체 뭐하고 있는 거지? 이렇게 자신들의 입장 가운데서 항변하게 되는 것이죠. 불평불만을 쏟게 됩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그러한 현실에 대해서 남유다 백성들에 대해서 오늘 절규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오늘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십팔 절로 가보세요. 십팔 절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너희 모든 백성들아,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 아주 짧은 단어이지만 오늘 두 번째로 예루사, 어, 예르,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절규하는 외침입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의 고통과 무너짐이 하나님의 불의함 때문이 아니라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자, 다시요. 사람들은요, 어려움을 처하면 나에게 힘더, 힘겨움이 오면 도대체 하나님은 뭐 하시는 분이야? 하나님이 있긴 하는 거야? 라는 식으로 자기 중심적인 입장에서 하나님께 이렇게 화살을 날리게 되죠. 하나님께 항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불의함 때문이 아니냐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라는 거죠. 지금의 고통과 무너짐은 하나님의 불의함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죄악으로 물든 예루살렘을 심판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손길이다 라는 것을 짧지만 아주 명확하게 외치고 있죠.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여러분, 십이 절로 십칠 절까지는요, 죄악의 멍에가 짓누르고 있습니다. 십구 절로 이십이 절까지는 마음이 병들고 그리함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모든 마음에 탄식으로만 꽉 차 있습니다. 자, 앞뒤로 죄악의 멍에, 뒤에는 마음의 병듦. 이 구도 속에 딱 중간에 뭐가 있어요? 십팔 절이 있는 거예요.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자, 이게 우리들의 인생에 있어서도 동일한 패턴이라는 거죠. 여전히 죄악의 멍에의 그런 짓누름이 우리를 누릅니다. 또한 그 짓누름을 어찌 해결할 수 없으니까 내 마음에 병들미 오고 있는 거죠. 그 사이에서 우리가 다시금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뭐냐? 십팔 절이에요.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아주 짧지만 이 믿음의 외침 속에서 하나님의 의로움이 어떻게 우리 삶을 이끌어가는지를 맛보아 알게 되는 것이죠. 자, 말씀을 이렇게 좀 정리하겠습니다. 십팔 절을 보시면 우리에게 주어진 두 가지의 길이 있더라고요. 자, 잘 보세요. 하나의 길은 뭐냐? 여호와는 의로우시도다. 하나님의 의로우심 앞에 날마다 서서 그의 은혜를 구하는 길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하나의 길이 있는데 그 뒤에요. 그러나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하나님을 떠나 옛날의 즐거움만을 기억하며 결국 자신의 뜻대로 사는 길. 이 두 길이 우리들에게 늘 있는 것이죠. 이 땅에 사는 한 이 길은요, 끝이 없을 것입니다. 때로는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의구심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나라는 이 걸림돌에 넘어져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고 결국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자 하는 나의 욕망의 이야기로 가득 찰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하기에 오늘도 우리는 이 저녁 하나님의 전에 나와 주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오늘도 외치는 거죠. 여호와는 의로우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예레미야 애가 말씀을 짧은 오 장이지만 다음 주까지 계속 우리가 묵상하게 될 것입니다. 슬프다, 이 슬픔의 노래가 계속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이 슬픔이 슬픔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슬픔 속에 피어나는 기쁨과 소망과 희망의 그 꽃을 더욱더 영롱하게 피어져 있는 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바라기는 이 예레미야 애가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의로우심, 그리고 슬픔 가운데는 온전히 슬퍼함으로 말미암아 소위 바닥을 치고 올라가는 것처럼 그 슬픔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들을 오히려 맛보아 알게 되어지는 그런 말씀 묵상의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월 한 달이 그러한 은혜의 노래들을 마음껏 부르게 되는 슬픈 노래로 시작하지만 바라기는 기쁨과 감사의 노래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그런 귀한 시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